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빈TV의 다나입니다. 오늘 직공개를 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자, 먼저 저희 아빠 방부터 소개를 한대요. 깜깜한 저 불이 꺼져 있는데요. 여기는 저희 아빠가 자는 곳인데요. 저가 잘 때도 저렇게 인형이 있네요. 여기는 우리 아빠 거울과 그리고 이렇게 옷들도 있고, 여기는 난로와 불이 꺼지는 곳입니다. 이렇게 옷도 있고. 자, 여기는 저희 아빠가 일하는 곳인데요. 이렇게 컴퓨터도 하고 게임도 하고 뭐좀 보고 그러는 곳입니다. 여기는 책상이고요. 아빠가 골프를 해서 어디 갔는데요. 아빠는 지금 없습니다. 약속이 있어서 지금 어디 나가셨어요. 짠, 저희 아빠 사진이에요. 아빠가 골프 칠 때 사진인데, 맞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기는 제가 손이 안 닿아가지고 잘 안 보이겠고, 여기 책들과 멤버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옆에 뭐 빨간색이 있는데요? 봐볼까요? 이게 뭐죠? 통이 있어요. 무슨 통일까요? 잠깐만요. 이것은 바로 저 이빨이에요. 자, 이빨이 뽑혔는데 이게 이빨이에요. 하셨죠? 이게 다 이빨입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게 저의 다 이빨이에요. 여긴 저희 아빠가 로션 이런 거 뭐, 얼굴에 뭐가 많이 나가지고 여긴 약 뭐 이렇게, 여긴 뭘 써놨는데 나한테 이렇게 대충 보고요. 그러면 두둔 아빠의 옷장을 한번 얼마나 더러운지 안 더러운지 봐볼게요. 저기 위에는 모자가 있고요. 여기는 다 이렇게 옷들이 있네요. 짠. 여기도 옷들. 자, 여긴 저희 팬티와 뭐 이런 게 옷도 있네요.
자, 반대쪽에도 옷이 있네요. 여기는 무슨 트렁크 같은 아주 큰 게 있고, 여기 양말. 근데 이건 동그라미 큰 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고요. 여기 넥타이가 있었군요. 넥타이와 여기 위에는 저희 아빠 시계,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또 이렇게 옷이 있어요. 여기 박스 안에는 뭐 이런 게 있네요. 그러면 옷장 소개는 아빠 방은 끝났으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저의 화장실. 이렇게 라이언이 반겨주고 있네요. 짠. 여기 이렇게 욕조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희 할머니 사진이고요. 이건 저희 큰아빠, 여기 뒤에 있는 게 저희 아빠입니다. 어렸을 때 사진. 이건 저희 할아버지, 이건 우리 할머니 결혼할 때 모습이죠. 이거는 저의 엄청 <laughs> 똘똘하게 이렇게 생겼죠. 이거는 큰엄마와 큰아빠인데요. 뒤에 사진이 없어요. 그리고 짠! 이건 저희 동생인데요. 여기 큰아빠, 큰엄마. 이것도 저인데, 저고, 이거는 말랑말랑한데, 양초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날짜도 있고, 볼펜. 네, 그리고 여기 전화기래요. 그리고 여기 저희 할머니, 큰아빠, 아빠, 저, 큰아빠, 할머니, 아빠, 큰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제주 이런 것도 있고, 여기는 이렇게 회초리, 이거 등 맞는 거랑, 이거 물방, 비누방울인데요. 서랍을 공개할게요. 서랍은 먼저 여기 박스와 가방, 사탕들이 있고, 이 바구니에는 짠, 과자들이 있는데요. 짠, 과자. 잠깐만요. 쌀, 이건 쌀 과자, 이거는 애플 쿠키, 이거는 에이스, 이거는 짠, 후렌치 파이라는 거예요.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gasps> 여기는 이것 보세요. 여기 빈츠, 또 여기 에이스, 사탕 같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다 쌓여져 있어서 안 보이네요.
그래서 나는 신경정신과라고는 거 없더라고.
그래서 여기 칙촉도 있고 하고, 옆 서랍은 짠! 마스크, 면봉, 이렇게 뭐 약들도 있는, 짠!
아니, 신경과는 신경과 정신과라고는.
저희 마스크, 키티 마스크고, 이건 알약이고, 이거는 도장이에요.
정신과.
슉. 이거는 저희 돗자리, 이건 청소도구예요. 이것도 청소도구.
아, 근데 요즘에는 옛날 같지 않아갖고, 신경, 아니, 정신과도 옛날에는 정신병원 해가지고 무조건 다 집어넣잖아.
청소도구고, 여기는 뭐 이렇게 클랩이 있네요. 클랩, 이렇게 클랩이랑 자석.
근데 지금은 조금만 조금씩 뭐 우울증도 있고 하니까, 그냥 정신과 그냥 그전 다 가.
그리고 여기에는 안경 닦기와 약이랑 그리고 저희 수첩, 이거 가위 있습니다.
응, 응.
여기는 짠!
그냥 거기 뭐, 글쎄요, 뭐, 그거 가서 뭐,
여기는 노트북, 뭐 노트북이랑 이건 마스크, 이건 무슨 책이고,
정신과도 막, 그런데 뭐, 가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정신과는 미친놈을 생각하니까 그런 거지.
이거는 저희 아빠입니다. 군인 때.
나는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그리고 뭐 저기 아만다들도 저기 우울증 있고 뭐 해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종이와 리모컨, 그리고 이런 안경들도 있고요.
응, 응.
이렇게 테이프, 이건 도서대지증,
왜 아까도 저기 선명이 어디 나타나고 막 그러니까는 저기 가서 정신과 보라고 해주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기 코드들,
둘이 뭐 저기 고향 와서 뭐
여기는 포장지들이 있는 곳이에요.
아이고 너무 만난데 걱정돼 왼수가 만났다.
여기는 빨래 노는 곳인데 옷걸이들도 있고, 여기는 여기 열수가 있는데 여기는 옛날 옷밖에 없어요.
그 정신과 선생님이
짠,
음, 음, 음. 그리고 저기 뭐, 막 그거 막 그 지난번에 막 우리 저기 막 청곡도시 지랄 뜨는 남자 있잖아.
짠, 이렇게 마루. 그럼 부엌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짠, 여기 이렇게 식탁이 있고요. 여기 오뎅 국물, 여기 이렇게 조리는 데랑 또 전자레인지, 여기 싱크대고 여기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짠, 여기 TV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양파도 있고 무도 있고 그리고 여기 밥솥이랑 이게 있는데요. 이건 꺼내는 거고 여기는 이렇게 조리 아이고 한 곳이고 여긴 접시 이렇게 도구들 짠 이렇게 그러면 저희 할아버지 이쪽이 어려웠구나. 개추억에 완전 과자도 있고 통도 있고 이렇게 물병 여기는 이렇게 통과 이런 컵 여기 냉장고예요. 냉장고 이따가